아, 실비아를 픽했네. 양심 없네, 이 사람. 라스건님이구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럼 개꿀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갑자기 누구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어, 나 진짜 포스 눌렀어.
バイバイ。
아,
雲女。
これが成人の力だよ。
それが男のロマンというものだよ。
먹을 게 없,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먹을 게 없어. 실수로 1빵. 아, 실수로 1포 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저 개사이키 뭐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バイバイ。雲女。
어, 어, 죄송, 죄송.
더 필요합니다.
아니, 뭐 이렇게 먹을 게 없어. 아니,
私と共闘するなら信念を見せろ。
아니, 한 대, 오케이. 때렸다, 때렸다. 아니, 먹을 게 없어. 아니, 요거 오지 마세요. 범죄자야, 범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 <laughs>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 아니에요. 아, 노옥한하고, 노옥한. 아, 개사이키 진짜 무슨 용병 잡고 있냐? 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바이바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먹을 게 없어.
바이바이.
살짝.
私と共闘するなら見せろ。
아, 용병 뭐야? 아, 아니, 개사기.
やる気を出しな。
아, 진짜 개사기다. 네. 포토 노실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오케이. 저 방업 좀 찍고 올게요. 아파요.
알아요. 오면 초죽이에요. 저 참고로. 저 지금 4가스, 아, 4, 4 그거. 네, 4, 5. 아, 먹을 게 없어.
バイバイ。雲女。
아, 먹을 게 없어. 아, 저 그거 한 대만 때려 갈게요. 아, 아, 너무 아파.
やる気を出しな。するのは当然だろうが。
아니, 개사이끼 진짜. 좀 빨 거예요. 오면 쳐줘, 오면 쳐줘. 말했어. 써요, 당연히.
やる気を出しな。
아우, 씨발. 와, 개사이끼 진짜. 지금 저 4업이에요. 건드는 순간 바로 초등 나와요.
やる気を出しな。
네. 예. 먹을 것 좀 남겨놔요.
やる気を出しな。
バイバイ。雲女。
やる気を出しな。
아, 씨발.
するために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아이, 매너, 매너. 아이, 매너. <laughs> 아이, 뭐, 저 쳐죽이에요, 쳐죽. 쳐죽. 아, 개사이끼 진짜.
やる気を出しな。
아니에요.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오지 말라고요, 거기.
やる気を出しな。
아, 아우, 씨. 아, 너무 무서운데?
やる気を出しな。
어, 잠시만. 아, 씨발, 옵저.
バイバイ。雲女。
やる気を出しな。
아, 옵저버 취소가 안 되냐. 아, 아, 잠못대, 잠시만. 아, 용병 있어, 씨발.
私の名はバシス・ジゼフよ。宣言したからには必ず勝たせてもらう。
老いてもなお限界を超えるロマンだろう。
와우.
殺し確定。
火種を作らなくちゃならねえのよ。
당연하죠. 제 업글이 얼만데. 아, 우리 포트 터진다. 너무 오바다.
やる気を出しな。
バイバイ。雲女。
아니, 뭘, 우리 거 없어.
やる気を出しな。
왜 우리가 지냐고. 1대1 싸워서.
やる気を出しな。
아, 찐, 밑에 뭐야. 와, 개사기, 진짜.
やる気を出しな。
아, 밑에 깨지 말라고요. 아, 밑에 다 깨졌네. 와, 다 깨먹은 것 보소. 양심 없네.
これであらかたグレムリンとやらも片付いたな。
バイバイ、クモ女。
世の迷信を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네, 지금.
やる気を出しな。
와, 개사기캐 진짜.
やる気を出しな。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足りないね。全然足りねえよ。
世の迷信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아, 돈이 너무 없어. 매너, 매너. 공포터 지키러 갈 거예요.
やる気を出しな。
괜찮아요.
私の名はバス
これであらかた
成功したからには必ず
와,
気を出しな。
이거 용병 개사기캐 진짜. 네. 아, 너무 무서워. 하고요. 저도요.
世の迷信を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やる気を出しな。
世の迷信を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나이스! 내가 먼저 빨랐어. 김어띠. 공댐.
これであらかたグレムリンとやらも片付いたな。
어? 미친.
シリコンバー、弱点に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アイテムをな めるなよ。
아, 포토 깨지 말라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방하세요, 기방. 아니요. 체리 개사기잖아. 양 뚫쳐. 저 지금 방 풀이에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世の 迷信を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
왜? 아.
シリコンバー、弱点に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相手をなめるなよ。シリコンバー、弱点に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相手をなめるなよ。
第4位をなめんじゃね
교전 중입니다.
え。やる気を出しな。
私の応援で勝利間違いなしなんだよ。
潰れろ。
와, 뭐야? 뭐 이렇게 오래가? 와, 개 아프네. 뭐야.
地は私の味方。ならば地に囲われし闇の底は我が領域。全て崩れろ、泥の人形のように。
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
와. 너무 돈이 없는데.
あなた、そこから
遅いわよ。
これであらかたグリムリンとやらも片付いたな。
潰れろ。
あなた、そこから死ぬ。
遅いわよ。お掃除終了。さあ帰りましょう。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あなた、そこから死ぬ。
遅いわよ。
世の迷信
あなた、そこから
私の名はバシス1
世の迷信を否定するためにはまずその現象を調べねばならぬ。
어.
寒さ対策するのは当然だろうが。第4位をなめんじゃね
어우, 야, 씨발, 너무 잘 튕긴다.
たる国民総選挙の始まりだ。
거기가 더 빨라요.
遅いわよ。
아, 너무 힘든데? 아, 나 돈이 없다 했더니만 씨, 포벨 먼저 사고 있었네. 정신인가? 포벨을 뭐 먼저 샀으니까 당연히 돈이 없지. 씨발. 아니 왜 방어비 10밖에 안 되나 했더니만 포벨을 사놨구나 내가.
私の味方ならば地に囲われし闇の底は
어, 미친. 대화 터져요. 소리. 야, 목절 빠졌어요. 하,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당연하죠. 저 못 믿나요? Good. 혹시 죽었어요.
私の名はバシス104。宣言したからには必ず勝たせてもらう。
와, 죽 나올 것 같았는데. 아니었네.
シリコンバーン弱点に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
와우.
アイテムをなめるなよ。
나이스.
아, 셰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弱点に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
인정.
アイテムをなめるなよ。
아니, 좀 오래 할 것 같아?
와우.
아니, 좀 오래 할 것 같아?
シリコンバーン弱点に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
아, 이제 간다.
와.
아, 가지고.
저 피 36 남았어요. 다 왔는데요? 이게, 야, 근데 개세긴 하다. 스천드 35가 36이 남네. 어, 나이스. 오빠, 멋져.
対策を講じるのは当然だろうが。アイテムをなめるなよ。
안돼, 잠시만 살려줘.
寒さ対策するのは当然だろうが。
넵. 아, 뭐야. 왜 또,
아,
아, 너무 무서운데.
오, 죽어라, 죽어라.
빌더님 안녕하세요.
왜 그래? 재훈이 뭐야?
저 무기노요. 제가 지금 캐리 중.
아, 그런 것 같다. 다른 것 같아.
네. 제가 초반에 실비아 궁 쓰는데 서죽을 역으로 죽였어요.
음.
서죽 가지고.
오,
배워지죠. 아, 뭘
잘하는데 늘었어. 아,
좀 잘하죠 이제.
가서 멜다 막아야지.
멜다 박아가지고 애가 터뜨렸어요.
굿, 굿.
Good good.
したからには必ず勝たせてもらう。
아니 병살돈이 없냐? 네.
아, 녹화 이실이 못 막네. 아, 망했다.
가요. 막으러 안 오면 끝나요.
어,
실비아 궁 빠진 지 오래됐는데 뭔 소리예요.
어, 톰슨. 오호.
아, 무기노 캐리네.
아, 무기노가, 야.
야, 그냥 성당 그냥 녹여버려야지. 무기는 정석이었다 진짜.
아, 이상한 분 있는데.
아, 그래요.
큰일 났네. 아.
아.